와!
예.
엘테이 씨!
와, 대머리다.
어쩌다가 죽으신 거예요?
그러는 본인은 어쩌다가 머리카락이 다 빠지셨습니까?
어, 나 해요!
엥?
해요! 나 죽었어요!
어, 나도 죽었다.
샤갈 샤갈! 잼니 좀 해봐.
내가 잠깐 아팠던 때가 있어.
어? 안 잼니인데? 너무 슬린데?
근데 말이야.
엄청 hentai 씨 지금 사실입니까?
뭐 하세요? 디올? 나쁜 짓? 뭐지 그것이? 잠깐, 여보세요? 디올!
네.
왜 날 버렸어?
야, 네가 안 온 거지 뭘 버린 거야 이거. 또 또 또 불쌍한 척하고 있네?
왜 날 버리고 혼자 나쁜 짓 하러 가버렸어?
일단 기다려봐. 내가 이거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줄게 이따가.
응. 알았어. 나 그럼 여기서 나무 캐고 있을게.
아.
이, 이.
차를 안으로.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살려만 줍시오. 에휴.
어, 오.
자, 오케이, 이렇게 주워다가 이렇게 두고.
야, 이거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어? 뭐 이걸 혼자서? 이 정도면 됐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망했습니다.
아이, 아니야.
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와, 비통아!
나 죽었어.
나는 더 이상 못 해먹겠어.
있으려나?
비통아!
나 죽어가, 나 죽어가, 나 아프. 나 갈비뼈 여섯 개 나갔어.
네, 안녕하세요. 병원이죠?
야, 근데 채팅 봐봐. 벌목 한 달 수익 마이너스 오십만 원이라는데?
어?
야, 우리 낚시하러 갈래 그냥? 낚시 좀 상향됐다는데.
진짜 낚시하자. 안 되겠어. 우리 안 될 것 같아.
의외로 좀 많이 죽긴 하지.
네.
여보세요?
네. 그, 어, 그러면 유 사장님.
예?
아, 유현이 사장님, 그러면은 택시기사 체험 한번 해보죠. 자, 네, 여보세요?
네.
여보, 손님을 앞에 두고 지금 뭐 하는 짓이죠 이게?
아, 네, 손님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리뷰, 리뷰 별점 일 점 드리겠습니다. 이분 말고 다른 분한테 전화 걸어야겠어.
이거.
뭐야, 번호 먹고
여보세요?
유현 씨, 자.
아이, 번호 먹티 아니요.
네, 여보세요?
아, 이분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택시 운행하는 거 맞죠?
네, 네.
여기 지금 저희 벌목 현장이거든요.
보면은 사람이 좀 내가 있는겨.
자, 유현 씨 이제 자, 응객해 보세요.
에이, 그럴 수
저,
왜 자꾸 다른 사람 부르는 거죠?
아, 여보세요?
예?
아, 저 연수생이 있었어요. 택시 연수생. 예.
아, 안녕하세요. 벌목 현장이시라고요?
네, 벌목 현장인데요. 대리로 좀 와주세요.
어, 근데 지금 제가 경찰서를 가고 있어서요.
에?
경찰분이셔서 그러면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대표자분?
샤갈이요.
하자고.
네, 샤갈 씨, 조금만 기다리세요.
빨리 와주세요.
네.
어, 택시다, 택시! 저 우리 거, 우리 거.
아,
엠추 씨! 저희 바닷가로 좀 가줘요.
바닷가로요?
예, 예. 뭐야, 근데 목소리가 다른데 내가 부른 사람 맞나, 이거?
바닷가.
아, 그, 그 영서티 씨가
어, 추 콜 받을 수 있어 혹시?
아, 알겠습니다,
그 벌목장에 샤갈이 그 사람 태우면 돼.
알겠습니다.
여기 뒤에 탄 예림이 씨 뭐야 이분? 이분 좀 떨어뜨려 주세요, 이분 좀.
뭐야?
빨리 갑시다.
너 뭐야, 너?
이건 뭐야 이거?
예림이, 너 뭐, 너 왜 여기 탔어?
그 차 택시가 있길래 탔죠.
너 돈 내야 돼, 너.
음.
마지막에 내린 사람이 내는 거야.
어, 낚시터에 사람 좀 있네.
아, 그럼요.
어, 좀 있다, 좀 있다.
낚시 상향되고 지금 흥행 흥행해요. 아이고, 노션이 주인님.
가자! 가자!
자, 루이비통.
가자.
경찰관님, 저 사람들 벌목장에서 와서 지금 택시비를 안 냈어요. 주인님, 샤갈 저 사람이 주동자예요.
샤갈?
예.
돈 누가 냄? 일단 나는 내가 제일 빨리 내리긴 했어. 그러니까 아무 말도 없는 거니까 누가 내긴 냈나 본데? 경찰.
샤갈.
어, 뭐야, 메네라!
샤갈.
뭐야, 오랜만이야. 너 왜 경찰 됐어?
나 면접 봤어.
면접 봤는데 합격한 거야?
응.
대박.
어,
메네라 씨.
씨발, 경찰이 개판이야.
안녕하세요. 어, 예림이다.
축하해.
고마워.
음.
샤갈, 우리 이따 낚시하자 같이.
좋아, 나 나중에 나쁜 일 생겨 나 좀 도와줘.
당연하지. 나한테 꼭 말해.
어, 알았어, 메라. 이거 돈 근데 누가 낸 거 맞아?
모르겠는데?
엠추씨.
이 사람들이 택시비 안 내고 도망갔어요, 주인님.
돈, 돈 아무도 안 냈어요?
지금, 지금 안 내시면
제가 낼게요.
얼마 나왔어요?
팔십만 원이요.
오십만 원이잖아요. 뒤질라고 진짜?
칠십삼만 원이에요, 정확히는.
무슨 소리예요? 오십만 원인데.
아니 이걸 왜 올려받아요?
벌목장이 여기서 여기서 광 광산까지 가는 데가
내 생각이 싹 사라졌네. 내 생각이 싹 사라졌네.
미리 말 안 했잖아요. 사전 고지 안 했잖아요.
경찰관님 그냥 안 받아도 돼요. 이 사람들 싹 다 잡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 누워서 진짜 얼마입니까? 오십만 원입니까?
아, 칠십만 원 나왔어? 아, 죄송해요. 제가 몰랐어요.
칠십만 원이랍니다.
아, 죄송해요.
네. 드릴 거예요. 돈도 받고 혼도 낼게.
아, 죄송합니다. 칠십, 아, 칠십삼만 원 낼게요.
사람 안 될까요, 그건?
예? 뭐라고요?
예, 주인님. 제가 대신 혼날래요. 그거는.
어. 제가 돈 냈어요?
아이고.
아유, 정말. 씨, 마지막에 분명히 마지막에 내린 사람이 내기로 했는데.
가슴 가슴 있어요 그럼?
가슴 있어요 그럼?
가슴이 이쁜 사람이요.
나도 가슴 있어요.
어, 가슴 있어요?
지금 봐봐요 한번.
머리가 없고 가슴을 얻으셨네.
입시 스트레스 때문에 빠졌어요.
아,
아 몇, 몇 살입니까?
공육 년생 개띠예요.
저랑 동갑이시네?
아.
아, 진짜요?
아, 그럼 재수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돈 벌어서 집 사게요.
아, 아 입시 스트레스로 머리카락만
어.
머리카락만 빠지고.
어, 샤, 뭐 입시했는데요?
맞습니까?
저 실용음악과 가고 싶어가지고 입시했는데 못 갔어요.
우와.
노래 잘 부르십니까?
아, 당연하죠.
저 노래 한 곡 뽑아주실 수 있으신가?
노래.
이, 이건 이건 예상 못했는데? 아,
기대됩니다.
얼마나 잘 부를까?
아, 잠시만 잠시만 죽어야겠다.
실용음악과. 아, 어디가 어디가. 아, 샤가라 어디가?
아, 이건 예상 못했는데 어떡하지? 무슨 노래 불러야 되지 얘들아? 큰일 났다.
아, 당연하죠.
뒤, 뒤자.
바로
태공이 아버님 성함은 뭐야? 기다려줄게. 생각하고 와. 우리 비통이 어디 갔지? 비통이?
샤가리.
어, 어 뭐야?
샤가리.
어 뭐야?
샤가리 왜 노래 안 부르고 튀었어?
깊고 작은 얌태시기 사이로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샤갈의 어설픈 미소. 딴줄기에 따스.
어.
어?
아, 잘 들었어, 샤갈아.
음.
한마디 해도 될까?
음.
다른 거 하자.
음.
어, 알았어.
아, 샤갈아, 나 언제 널 응원해?
음. 음, 고, 고마워, 고마워.
자, 하차하겠습니다.
충성 수고하십니다. 디지몬 씨 계십니까?
어, 디지몬 씨.
어, 디지몬 저 바닷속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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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아, 수영이에요, 수영.
그래서 바닷속에 갔구나.
사람이 너무
디지몬 씨 지금 바닷속
어?
샤갈.
메네라, 갑자기 너 왜 또 여기 왔어?
여기 사건이 일어났대.
그래?
저 해녀인 줄 알았어.
강레나 씨.
영태 씨, 어, 네.
아, 어, 예.
여기 무슨 사건이 일어났어요?
여기 사건이 일어났답니다.
세 시간 번호.
여기 근처에.
무슨 사건이죠?
잘 저도 교육 쓰신 분이라 아는 건 많이 없지 말입니다.
아, 추가 합격한 거야?
알았습니다. 아, 뭐야? 무슨 일인지 모르시나 봐. 와, 저게 뭐야?
현재 D 증원 용의자 자수했습니다. 자수 이후에 본인의 동료가 바닷속에 수색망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다고 해서 현재 경찰들 이동해서 함께 조사해 보겠습니다.
아, 그런 얘기구나.
경찰차 한번 타보고 싶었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서에서 듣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지시에 따라 주십시오.
경, 경찰 불러 이 새끼들아.
이게 무슨 일이지?
와, 모르겠네.
이게 바닷속에서 누구 죽은 거 같은데? 어떻게 들어가요? 나도 보고 싶은데 죽은 사람.
스페이스바입니다.
아.
예메스.
와!
예.
엘테이 씨!
와, 대머리다.
어쩌다가 죽으신 거예요?
어떻게 들어가지?
그러는 본인은 어쩌다가 머리카락이 다 빠지셨습니까?
어, 나 어! 해요!
엥?
해요! 나 죽었어요!
누구? 나도 죽었다.
샤갈 샤갈!
경찰이 왜 죽어?
샤갈 죽었어요 샤갈!
아쉬운 겁니다. 죽었으면 아쉬운 겁니다.
아니 구경하다가 죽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뭐야? 누구 죽었어요?
메네라 죽었어요.
뭐야 메네라 강레나.
메네라 죽었어.
경찰 불러 씨발! 경찰 불러! 경찰 부르라고! 이런 애들 말고 진짜 경찰 부르라고 씨발! 아우!
제가 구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뭘 구해! 둥둥 떠다니고 있잖아 강래나 씨 당신!
야루띠.
감사합니다. 이엠에스 파이팅, 이엠에스 파이팅.
샤갈.
아니
어, 이분 좀 살려주세요.
아, 나 인차.
아, 뭐야? 아니 샤갈이잖아.
인차.
하나 아빠!
인차.
하나
인차.
전화를 안 받아.
어 아빠 어디가?
뭐 하고 있었어?
아, 왜 땅속으로 들어가
바닥에 왜 바닥에 박히셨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차. 보이나?
아빠 나 범죄 현장 구경하다 죽었잖아.
왜 그걸 왜 구경했어?
아니 누구 죽어 있으니까 궁금해서 들어갔지. 빈집털이 잘했어?
아 그거 말도 하지 마. 그거.
에?
말도 말어 그거.
왜?
다섯 시 출발했는데 그 대기열 때문에 거의 뭐 한 시간 기다리고 들어가서 이제 좀 털어볼까 했더니 무슨 일 분 만에 경찰 와가지고
아빠, 우리 벌목할까?
나 근데 아빠야.
우리 우분이 막 몇 기로 했잖아. 낚시하러 왔잖아.
아이고 의남매라며. <laughs> 오늘 루이비통 안 왔나?
비통이 지금 롤 보러 갔어. 나도 롤 보러 갈까 고민 중이야 지금. 너무 할 게 없어.
아이 낚시혀 목재혀.
아니 목재 하려고 그랬는데 나 모르는 사람이랑 그거 했다가 내가 차로 루이비통 치여서 죽여버려가지고 나 운전, 아니 그 운전 너무 힘들어 그거. 그래서 낚시하러 왔는데 너무 외로워.
잠깐만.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좀 얘기도 좀 하고 하면 되지.
아 얘기했는데 아니 나 자 나 뭐야 나 인프피들만. 예?
아까 제 목소리 듣자마자 전화 끊으신 분 맞죠? 택시에 전화했다가.
제가요?
네.
아 근데 제가 진짜 죄송한데 제 목소리 구분을 잘 못해서 누구예요?
아 그러 아 그러시구나.
네.
아니 콜 받았습니다 하니까 아 또 이 사람이 하면서 확 끊어버리시길래.
아 그래요?
예. 두 분은 뭐 갱단이에요?
에? 생기기 좀 갱같이 생겼나?
뭐 갱단, 갱단이에요?
의남매.
두 분, 두 분 그러면은 일 안 하고 사시는 거예요?
낚시하고
낚시하고 있는디?
아니 낚시 말고 혹시나 뭐 일할 생각 있나 해서.
무슨 일?
그냥 뭐 알바.
알바? 무슨 알바?
어. 뭐 이것저것 저도 이제 뭐 이것저것 들어오는 정보가 있으니까.
아 진짜요? 그러면 번호를 조금 줘봐요.
어.
와! 영 점 일 퍼센트 뭐야 이거?
알바?
아 진짜?
어 개비싸고 개비싸고 개비싸고.
아 뭐야?
오 쇼브랄 뭐야 이거?
어.
제만 원 있어 뭐야?
어 진짜. 누군가 내 행운을
아 저리 가!
우리 친구 하자니까.
진짜 변태끼리 왜 저래? 와 영 점 이 퍼센트 미쳤는데 이거 뭐야? 아니 운 개 좋은데?
영 점 이 퍼센트 또 낚았다고?
나왔다고?
어 영 점 이 퍼센트 나왔어.
야 이거는 야 이거 전수조사 해야지. 영 점 일, 영 점 이가 말이 되나?
샤가씨는 낚시해.
아, 아 싫어. 아, 이게 디오리가 옆에 있어서 그런가?
아,
이거 옆에 귀인이 있어서 그런가?
나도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좀 하고 싶어. 아 나 물고기 가 안 낚여.
여기 디오리 옆에서 낚으면은 잘 낚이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디오리가 누구예요?
디오리가 누구냐니? 뭔 소리야 그게?
디오리 누군지 몰라요?
디오리?
네.
아 콩밥에서 엄청 유명한 애인데?
그러니까.
나 몰라.
진짜요?
엥? 지금 디오리 안 보여요?
디오리 어디요?
엥?
어? 아, 아, 안 보이나?
안 보이나? 내 옆에 있는데 지금?
옆에 있다고요?
어 나도 주변에 있는데?
아. 이거 조현병 듀오 컨셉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조현병 조현병이라니 옆에 디오리가 있는데.
몰라봤네.
영서티 잼니 알아요?
네. 잼미가 뭐예요?
저봐.
아유 잼니도 모르는 거 보고.
네.
잼미가 뭔데?
님 행하 알아요?
행하?
행하 몰라요?
행하가 뭐요?
아 잼니도 모르고 행하도 모르고 뻑가충 알아요? 뻑가충?
버스카드 추는 벌레 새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저봐 저게 맞다니까.
와 어떻게 또 아니 진짜 이름값 하네.
충전 가격 빼고.
서티씨.
네.
느조트 알아요? 느조트?
느조스 느조스 알지 알지.
그게 뭔데?
무대신 말하는 거 아니었어요?
모르겠어요.
하스스톤 말한 거예요?
타락자 느조스 몰라요?
타락자 느조스가 뭐예요?
그거 뭐예요?
아, 어쨌든 뭐 느조시 뭐예요? 그래서? 느릴수록 좋다?
네.
느낌 좋다 이 양반아. 아유.
이것도 모르네.
아, 느, 아 느낌 좋다. 아 그럼 아 느낌 좋다고 하면 되지. 느조시 뭐야 느조시.
에 느조시 느조시죠.
봤지? 그 뭐야 뭐였어 아까 잼예? 모른다니까. 나도 만들었잖아. 뭐 슬레도 있고 뭐 생예.
현자야.
어?
너 차 좀 잠깐 빌려도 돼?
그래요.
나 잠깐 저기 좀 갔다 올라고.
디올이 또 나 버리고 가. 나 또 외로운 사람이 됐어. 어, 안 외로워. 전빵년.
아씨 잠깐만 말투가 좀.
전빵년. 나 외로워질 뻔했는데 옆에 빡빡이 친구 있어서 너무 다행이야.
아 나 빡빡이 취향 아니야 잠깐만.
마? 우리 빡빡이 연합이잖아. 빵년.
반갑긴
빡빡이 연합. 잼니 좀 해봐.
잼니?
응.
잼니. 어 내가 말이여 중학교 때 말이여 내가 잠깐 아팠던 때가 있어.
어? 안 잼니인데? 너무
근데 말이여 통화, 통원 치료하다 말이여 지하철을 탔단 말이여.
어, 노, 노잼이인데 이건?
응.
근데 갑자기 내가 그때 당시 피에스피로 게임을 하고 있었단 말이지.
피에스피가 뭐요?
게임기 있어 게임기.
몰라?
그게 뭐요?
아 조그마한 게임기 있어. 닌텐도 같은 거 있는 거요.
아 레전?
어 그래? 응.
그런데 아 열심히 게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할매가 지팡이로 내 허벅다리를 확 갈겨버리는 게 갑자기. 예? 뭐요? 했더니 아 왜 그래요? 했더니 젊은 청년이 그러면 싸! 하면 이러면서 나 화내는 거요 갑자기. 게임하고 있었는데.
응.
그래갖고 원래? 그래서 딱 뒤로 돌아봤다? 아니 모세의 기적이 여기서 일어난 거였어 알고 보니까.
무슨 일인디?
아니 싹 갈라져갖고 남자 하나 나 하나 해가지고 나, 나가 갑자기 치안이 댕겨.
어잉?
아니 갑자기 나, 나보고 뭐 외간 여자 엉덩이 만지면 되겠니? 뭐, 어머 아니 씨발 나 욕은 못하겠고 내가 아니 저 아니에요 했더니 아 저 중학생이에요 했더니 아니래. 그래갖고 어머 씨발 사람 명 상판대기 보고 막 그냥 성인으로 봐버린겨?
학생증이 없었나 그때는?
바로 그래서 경찰 오더니 뭔가 이제 나름의 조사를 해야겠지? 그래갖고 금정역 아직도 기억나. 쌍놈애가 금정역에 딱 내려가지고 딱 앞에서 꺼냈지. 아 저 여기 중학교 그 이 학년이에요 하면서 이제 아 저 안 만졌는데 저 할머니가 저 나 때렸다니까요 했더니 아유 학생 미안해 하면서 훈방 조치됐어.
어. 너무 슬렌데?
뭐가?
중정 hentai 씨 지금 성추행했다는 신고 들어왔는데 사실입니까?
합니다.
아니 이게 뭐 이게 뭔 일이요?
아, 바로 바로 일어나는데?
아니
신고 들어왔는데 사실입니까?
잼니가 나오네.
성추행을 하신다고 해서 신고 받고 왔습니다.
샤갈 씨, 샤갈 씨
경찰이 오셨지?
아니.
만족해?
아니 이거 진짜요?
그거 실제 일어난 일입니까?